라미님만 행복하면 됩니다, 저희는. 오케이, 그럼 볼타 한번, 아니다, 볼타 말고. 볼타를 하면은 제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KBG님한테 이게 현질할 구실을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공식 경기 때려버릴게요. 이러면 아마 상대랑 구단 가치 차이가 많이 날 거거든요. 보자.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줍니다.
달립니다.
야, 정말 마지막 최후의 보루 수비수 아닙니까?
이거지. 마네 그냥 딱. 마네가 다해.
막아냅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문전으로
우와, 아 진짜 아깝다. 이거 크로스 갔으면 바로 골인데. 마네가 이제 좀 좋은 마네였다? 이거 이미 골이죠? 아래? 여기? 까비. 고메스.
밀러예요. 스티븐 제라드.
아, 위로 패스다. 아, 보세요. 이거 예측했는데 제가 못 잡잖아. 코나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제발요. 제발. 오케이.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어림없지?
A few minutes later.
모하메드 살라 언제나 상대 수비를 힘들게 합니다.
이거 따라가 줘야겠는데? 어림없죠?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상대도 좋은 팀 가지고 좀 못한다. 괜히 여기 있는 게 아니네. 어? 아, 제발. 야, 제라드 싸움 밀린 거야, 지금? 가운데. 어려워. 제발. 아, 위로 패스인가, 이거?
No!
대단한 테크닉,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No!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하... 이걸 지네. KBG님이 안 계시니까 이때 빨리 슬쩍 해야겠다. 도저히 안 되겠어. KBG님이 안 계실 때 쓱 현지 가겠습니다. 이걸로 뭘 할 거냐? 상점에 그게 있더라. 패키지. 이걸 사라고 하더라고요. 쿼드러플 상자. 이게 무슨 상자냐면 이 그린하우스 상자를 4개 또는 12개를 주는 겁니다. 이거 살게요. 가자. 여기서 좋은 게 뜨면 돼. 이게 12개가 뜰 거거든요? 12개 떠야지. 간다. 무조건 12개 뜬단 마인드. 제발! <laughs> 뜨겠습니까? 아, 원래 안 뜨는 거야? 아, 이거 진짜 제발 좋은 거 떠라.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 떠라. 아, 쓰레기? 오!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 이거 뭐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 좀 좋은 거 아닙니까? 더럽게 안 떠요? 아, 데모님 피파 하시는구나. 아, 뭐야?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그래도 여기서 그린하우스 상자 3개가 뜬다면? 여기서 그린하우스 상자 3개가 뜨고 그 다음에 다시 그린하우스 상자에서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 쓰는 거야. 그러면 그냥 그린하우스 상자 복제잖아, 복제. 무한 복제인데? 갑니다. 그린하우스 상자 3개 가자. 제발. 뭐야? 아, 이거 2개가 다 뜨는 거야? 개사기잖아. <laughs> 뭐야? 아니, 그린하우스 상자가 복제가 된다고? 여기서 그러면 마법의 그린하우스 상자가 또 뜨면 되잖아. 맞죠? 이거 또 뜨면 되는 거잖아. <laughs> 그린하우스 상자가 복사가 된다고? 가자. 제발. 아, 하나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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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진짜 졸렸다. 복사기 고장났다. 아니, 복사기 고쳐줘. 복사기 이거 왜 이래. 아, 잠시만요. 이거 일단 열게요. 여기서 근데 좋은 거 뜨면 됐어. 여기서 손흥민 뜨면 되잖아. 아니야? 손흥민? 어이없죠. FA? 포르투갈? 호날두? 아, 골키퍼, 이씨. 뭐야, 이게 몇 억이야? 3억 8천? 아, 나쁘진 않네. 아, 하나씩 가자, 하나씩. 아니, 25,000원 현질을 했지만 이거 거의 그냥 5만원 현질한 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레기. 뭐야? 1, 2, 3, 4, 19억? 잠시만, 뭐야? 13억 나쁘지 않아. 13억 나쁘지 않고. 근데 원래 이거, 근데 13억보다 더 떠야 되는 거 아니냐? top 400인데? CDM? 누구? 비에이라? 캉테? 캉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1, 2, 3, 4. 아, 야, 11억. 왜 이렇게 쓰레기만 주냐고. 와, 근데 이게 진짜 쓰레기였구나. 2.5억이 진짜 쓰레기였네요. 잘 뜬 거예요, 저게? 저게 왜 잘 뜬 거야? 손흥민이 안 떴는데. 둘 중 뭐부터 깎아? Top 60. 이거 top price 60은 꽤나 비쌀 것 같거든? 일단 누구 있나 살짝 보고 올게요. 누구 있나 볼게요. <gasps> 이브라히모비치 뜨면 얼마야? 1, 2, 3, 4, 180억. 이런 애가 떠야 되네. 선수가 봐. 아니, 클루셉스키는 또 왜 이렇게 비싸? 아, 이적료 최고. 아, 진짜 뭐 별걸 다 만들어놨네. 아, 이거 먼저 까자. 가자. 이거 뭐 아무리 잘 떠봤자 163억이라는 거 아니야? 나와라, 즐라탄. 제발. 제발. 아, 골키퍼, 이씨.
아, 근데 아직 하나 남았다. 5만원 했다 해도 30억이면 잘 뜬 거라고? 근데 아직 한 발 남았어요. 가자. 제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브라질? 왜 윙백? 지금 뭐하는 로지? 아, 뭐하는 애야 로지? 아, 로지 개 같은 거 이씨. 아, 근데 로지 쟤는 왠지 쓸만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안해. 로지 꺼져. 로지 꺼져. 바로 팝니다. 아, 무슨 은카가 4억 7천이냐? 버로지. 아, 버로지. 진짜, 진짜. 그래도 제 상한가에 올리자. 혹시 모르잖아?